우리 인생의 믿음의 전성기가 언제였습니까? 갈렙은 40대부터 가지고 있던 그 믿음의 전성기를 85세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가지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도전받고 믿음의 전성기를 지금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이 갈렙이라는 사람의 믿음의 모습이 형제인 그나스에게 영향을 미치고 또 조카였던 옷니엘에게 영향을 미치면서 이 옷니엘은 가나안 정복이라는 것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한다는 것을 알았을 때에 믿음으로 기럇세벨을 친 줄 믿습니다. 갈렙이 기럇 아르바를 점령하였던 그 모습을 보면서 옷니엘이 기럇세벨을 점령할 수 있었던 것처럼 이 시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을 이기심으로 인하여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할 줄을 믿습니다. 갈렙의 가문처럼 믿음으로 살아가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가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